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 탈출 첫 번째 이야기, 갈대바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살펴봤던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이집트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빠른 북쪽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이 이집트로 되돌아갈까봐 광야를 거쳐가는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믹돌과 바알츠폰 앞 바다 사이에 있는 피하히롯 앞에 진을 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여기서 믹돌, 바알츠폰, 피하히롯, 여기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집트 파라오의 마음을 다시 완고하게 하셔서 이집트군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집트 파라오가 병사를 몰아 바로 앞까지 추격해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하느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들과 10가지 재앙들, 그리고 지금 인도해 주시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안내해 주셨던 그런 여러 가지 하느님의 기적과 능력을 보고서도 모세에게 어쩌자고 우리를 이끌어와서 우리가 여기 광야에서 죽게 만들었느냐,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이집트에서 이집트인을 섬기면서 노예로 살게 그대로 내버려두라고 하지 않았느냐라면서 모세에게 불평을 하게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인도하던 구름을 이스라엘과 이집트 군 사이에 두어서 밤사이에 아무도 상대 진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어 바다 위로 뻗어서 바다를 가르고 마른 땅을 걸어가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마른 땅으로 걸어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서 바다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 가운데서 이집트 군사들을 혼란에 빠뜨리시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를 다 건너고 모세가 다시 바다 위로 손을 뻗자 물이 되돌아와서 이집트 사람들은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치신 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을 경외하고 모세를 믿게 됩니다.
공동번역 성경에도 홍해로 번역되었고요. 아무튼 흔히 홍해로 번역되었던 바다는 히브리어로 얌슈프라고 한다고 합니다. 즉 갈대바다라는 뜻인데요. 70인역과 라틴어 불가타 성경에서 붉은 바다로 옮겨 쓴 데서 홍해바다로 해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갈대바다의 정확한 위치는 아직 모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믹돌, 바알츠폰, 피하히롯 등의 지명 역시 정확히 어디인지 모릅니다. 갈대바다로 추정된 장소가 크게 세 군데 정도 있습니다. 일단 갈대는 소금기 있는 염분이 있는 바다에서는 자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일강 주변에 민물 같은 습지나 호수에서 갈대가 자라기 때문에 아마도 이집트 북동쪽에 위치한 민물 호수 가운데 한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민수기 33장에 보면 갈대바다는 엘림이라는 곳을 떠나서 갈대바닷가에 진을 쳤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갈대바다를 떠나서 신광야에 진을 쳤다고 했기 때문에 엘림과 신광야 사이에 갈대바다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갈대바다는 시나이반도 서쪽에 위치한 수에즈만이 되게 됩니다. 열왕기 상건 9장 26절에 보면 솔로몬이 에돔 땅의 갈대바다가 엘랏 근처에 있는 에츠욘 게베르에다가 상선대를 만들었다라고 나옵니다. 즉 에츠온 게베르가 있는 근처, 그렇다면 갈대바다는 이번에는 시나이반도 동쪽에 있는 아카바만이 됩니다. 그리고 탈출기에는 갈대바다의 정확한 위치가 나오지 않습니다. 고대인들 사고방식에서 바다는 창조 이전부터 존재하는 것으로서 죽음의 세계를 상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를 건너는 것은 죽음을 건너감으로써 주님 안에서 새로운 민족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집트에 내린 10가지 재앙 이야기처럼 갈대바다 사건도 자연적인 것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갈대바다 물이 제방도 없이 벽을 이룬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다 건너가니까 물이 다시 합쳐진 것 등은 이것은 분명히 하느님께서 개입하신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이집트 재앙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자연적인 현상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해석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그때에 맞게 그리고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구별하면서 그런 식으로 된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분명히 개입하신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 갈대바다, 바다. 전통적으로 홍해로 번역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70인역과 불가타 성경에서 붉은 바다로 해석했기 때문이죠. 히브리 말로는 얌수프, 그래서 갈대바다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북동쪽에 위치한 민물 호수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요 부분쯤, 그리고 민수기에 의하면 요 부분쯤, 그리고 열왕기에 의하면 요 부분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믹돌이라던가 바알츠폰이라던가 피하히롯의 정확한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세 군데 정도로 갈대바다를 생각하고 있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갈대가 바닷물에서는 자랄 수 없기 때문에 민물 호수가 아닐까 해서 이집트 북동쪽에 있는 민물 호수 가운데 하나, 그리고 민수기 말씀에 따라서 수에즈만 쪽에 갈대바다, 그리고 열왕기 상권에 따라서 아카바만 쪽에 갈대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이스라엘 사람들이 몰려 살았던 고센 지방, 그리고 여기 믹돌, 그 다음에 바알츠폰이 여기라면은 갈대바다는 여기쯤이라고 하는 생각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바알츠폰이 여긴가? 그래서 민수기 말씀에 따라서 엘림과 신광야 사이에 갈대바다가 있을 거니까 요 부분, 수에즈만 쪽, 그리고 열왕기 상권에 에치온 게베르라고 하는 곳, 이 근처에 갈대바다가 있다고 그랬으니까 갈대바다 이쪽 아카바만 쪽에, 이렇게 세 가지의 갈대바다 후보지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예, 갈대바다. 영문판에서는 The Red Sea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홍해바다를 지칭하는 것으로 보통 해석을 했는데 히브리어로는 얌수프, 즉 갈대바다는 거죠. 근데 왜 이 갈대바다가 홍해라고 번역이 됐냐면은 70인역과 불가타 성경에서 붉은 바다라고 옮겨 쓴 데서 연유했습니다. 얌수프를 직역하면 갈대바다인 거죠. 예, 갈대바다는 후대에 삽입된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갈대바다 위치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그랬는데 전승마다 조금씩 다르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훼계 전승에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엘로힘계 전승에서는 구름과 어두운 안개로, 그리고 사제계 전승에서는 구름에 쌓여 주 하느님의 영광이 결합된 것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0번째 재앙과 파스카 이야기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이집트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가까운 거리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집트로 되돌아갈까봐 일부러 갈대바다에 이르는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죠. 예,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믹돌과 바알츠폰 앞 바다 사이에 있는 피하히롯 앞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곳의 정확한 위치는 모릅니다. 예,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는 내가 파라오의 마음을 다시 완고하게 해서 너희를 뒤쫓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파라오의 군대를 쳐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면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하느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파라오는 10가지 재앙을 겪고 나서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 맏아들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긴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렸을 때가 너무 그리운 거예요. 우리를 섬기던 이스라엘을 내보내다니 우리가 무슨 짓을 하였는가 하고서는 군대를 다시 모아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바알츠폰 앞 피하히롯 근처의 바닷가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따라잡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니까 이집트 사람들이 벌써 자기네 바로 뒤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운 나머지 하느님께 부르짖고, 그리고 모세에게는 막 불평불만 원망을 쏟아냈죠. 아니, 우리가 이집트에 묻힐 묘자리가 없어갖고 광야에서 죽으라고 우리를 다 데려왔냐. 어쩌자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서 이렇게 여기서 죽게 만드는 것이냐. 그래서 차라리 우리는 이집트 사람들 섬기겠다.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는 이집트 노예 생활 더 좋다. 그냥 냅두라고 하지 않았냐 하면서 모세한테 원망을 쏟아내죠. 그러자 모세가 백성한테 두려워하지 마라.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다. 그리고 지금 우리를 쫓아온 이집트인들을 우리는 다시는 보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안심을 시킵니다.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다 가운데 마른 땅을 밟고 들어가게 해라. 그럼 내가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 너희 뒤를 따라가게 만들겠다. 그런 다음에 내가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를 무찔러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이렇게 하면 이집트 사람들은 내가 하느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내하던 구름 기둥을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들 가운데에 두시고 나서 한쪽은 어둡게 하고 다른 한쪽은 밝게 밝혀줘서 밤새도록 아무도 상대 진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없게, 다가갈 수 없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뻗자 하느님께서는 바람을 이용해서 바다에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고 들어갔죠. 그리고 물은 좌우에서 벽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이집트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서 바다 한가운데에 들어갔죠. 근데 하느님께서 이집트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셨습니다. 그러자 이집트 군사들은 겁을 먹고 이스라엘을 피해 달아나자, 하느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집트와 싸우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다시 모세에게 이제 바다 위로 손을 뻗어서 다시 물이 되돌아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뻗자 물이 제자리로 돌아왔고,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됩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이집트 군사를 치신 것을 보고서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모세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게 원래 그냥 탈출기 15장 21절 모세의 노래와 미르암의 노래까지 늘 하다가 그냥 그 성경은 여기서 넣지 않았고요. 파스카 성야미사에서 제3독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3독서는 결코 생략할 수 없는 독서입니다. 탈출기 14장 15절부터 15장 1절까지의 말씀, 이 3독서는 다른 독서들은 생략이 가능하지만 이 3독서는 꼭 읽어야 하는 독서고요. 그리고 3독서가 끝나고 나서 화답송이 모세의 노래인 거죠. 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수기에서는 갈대바다가 엘림과 신광야 사이에 갈대바다가 있는 거죠. 엘림을 떠나서 갈대바닷가에서 진을 쳤고, 갈대바다를 떠나서는 신광야에서 진을 쳤기 때문에 민수기에 의하면 수에즈만에 갈대바다가 있는 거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열왕기 상권 말씀에 의하면 솔로몬 임금은 에치온 게베르라고 하는 곳에 성산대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갈대바다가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아카바만에 갈대바다가 있는 것이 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